고객님 안녕하십니까?
그래요.
아, 나오셔야죠.
안녕하세요. <laughs> 네, 검사 다 했어요.
<laughs> 차 다 검사하셨어요? 아, 다 가져갔나요 그거?
아니요, 검사했고 지금 확정가는 다 받아놨고.
예, 예, 예. 예, 확정가 얼마 받으셨어요? 제가 정리 최고로 해드렸잖아요.
네.
<laughs> 트레이드도 해드리고.
<laughs> 그러니까.
예. 이런 영업사원 몇 없잖아요.
아이, 뭐 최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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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지금 막 깜짝 놀랐다니까.
말도 안 되는 조건. 예, 예.
그러니까요. 아, 안 그래도 우리 지금 제, 그 뭐야, 우리 거래처 또 분들한테 제 과장님 또, 예, 추천 많이 또 해드릴게요.
아, 추천 좀 해주세요. 예.
네.
말도 안 되는 남자라고.
네. <laughs>
<laughs> 자, 고객님. 무슨 지금 타신 차 엑스 쓰리 기한 삼십 디 차량, 육 기통 차량. 진짜 맹카 매물도 없-, 없는 차량이고 아주 귀한 거 타고 계시고, 저 차량 지금 보증 연장 해제하러 오셨고 트레이드인 해드리고, 또 트레이드인 하시면은 공식 프로모션 대비 살짝 시크릿하게 시크릿 할인도 챙겨드릴 수 있는 점, 조금 그런 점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헤이딜러 팔지 말고 헤이딜러 가격보다 더 받아드렸어요. 진짜 이거는 최고. 헤이딜러보다 최고가에 정리해드리고 삼 퍼센트 혜택 받게끔 해드리고 차량 시크릿 할인도 해드리고. 자, 그래가지고 우리 고객님 만족하시면 떠났습니다. 우리 고객님 차량은 사십 디. 또 결제 금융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십 디. 지금 엑스 파이브는 자사 BMW 파이낸셜 운용 리스 렌트 사용하시면은 오 개월 동안 백만 원씩 오백만 원 총 지급됩니다. 그런 혜택이 있으셔가지고 보증금 최대로 넣으시고 잔존가치 딱 맞춰주시고, 이러니까 뭐 금리도 리스인데도 삼에서 사 퍼센트대 안 쓸 수가 없죠. 고객님 같은 경우 트레이드인도 해드리고 뭐 다 그냥 뭐 사십 디니까 사십 마리 토끼 제가 잡아드렸어요. 그 정도로 제가 잘 챙겨드렸습니다.
사랑합니다. 고객님, 제 마음 전달하겠습니다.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세로 I love you.
비야, 안녕하십니까. X5 사십 디 도착했습니다. X5 덩치는 파이브인데 우리 큰형 엑스 세븐의 심장을 갖고 있는 X5 사십 디 도착했어요. 아, 거의 전국에 있는 사십 디는 제가 한 삼분의 일 정도 파는 것 같습니다. 근 차 한번 보실게요. 이거는 언제 봐도 이뻐요, 너무. 자, 보시죠. 자, 도착했습니다. X5 사십 디. 앞에 기본 엑스 파이브랑 틀린 점이 뭐냐면 삼십 디랑 일단 그릴 자체가 무광 블랙으로, 무광 블랙 kidney 그릴로 적용되고, 무광이에요. 보시면 매트한 느낌의 무광이고, 그리고 라이트 자체가 일반 모델이랑 비교해보면은 딱 봐도 까맣잖아요. 얘가 섀도우 라인이 들어갔거든요. 그리고 휠도 블랙, 블랙 휠 들어가 있어요. 오공이 프로에 들어가는 이런 식으로 탁 적용되어 있고, 옆면도 윈도우도 크롬 다 죽여져 있습니다. 이런 게 바로 프로, 프로 타는 맛이죠. 프로 라인. 뒷면은 이런 식. 뒷면은 뭐 바뀐 점 없어요. 배기 팁만 좀 검은색인 점. 그리고 네이밍은 사십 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 이제 우리 고객님 차 왔다고 사진 찍어드리고, 어우 너무 덥다. 폭염주의보라. 고객님한테 폭염주의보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 좀 보내달라고 하겠습니다. <laughs> 사진 좀 찍고 고객님 보내드리고 올게요. 어우 너무 더워. 더위 챙기세요. 예, 사진 찍고 올게요. 자, 디젤인데 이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되면서 초반엔 전기 모터가 힘을 딱 실어주거든요. 그리고 프로 사십 디 프로의 자랑, 감성 마력, 감성 마력의 벨트. 자, 디젤입니다. 디젤 엔진음 걸어볼게요. 스타트. 어? 이거 뭐 거의 안 걸리다시피 초반 스타트 거의 안 걸렸잖아요. 디젤만 타시는 분들은 또 이 디젤만 타시는 이유가 있어요. 이 초반에 스타트 토크감, 엑셀 살짝 올려도 팍팍 치고 나가는 이 토크감 때문에. 이 토크감 한번 경험해 보신 분들은 only 디젤이에요. 이 에스유브이에서. 비야, 어 정말 오랜만에 도장 찍으러 갑니다.
진짜 오랜만에 이 서류 받으러 가요. 와, 아니, 안 받은 지 제가 한 이 년 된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다 비대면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저희 대출 신청도 옛날에는 다 도장이었거든요. 법인 인감도장, 뭐 개인 인감도장 다다다닥 찍는 거였는데 코로나로 인해 저희 영업사원 되게 간편화됐죠. 간편화돼서 편했는데 지금 진짜 오랜만에 받으러 갑니다. 아, 저 도장 이제 어디다 찍는지도 조차 까먹었는데 하, 이게 잘 찍을 수 있나 설레네요. 오랜만에.
이게 진짜 다 자동차 영업하러 가는 길이거든요. 이런 게 진짜 옛날처럼 정성 루트, 고객님 만나 뵙고 인사드리고 대출 신청 딱 하고 가보겠습니다. 딱 하고. 아,
킹모션 항상 키가 있어야 돼요. 예예예. One two 사 하단 키. 보세요. One two one two 킹모션. 딱 열리죠. <laughs> One two 킹모션. 자, 이제 넣어놓고 용품 넣고 닫을 때도 one two 킹모션 하면은 끝. 고객님 만나뵙기 전에 만발에 준비하고 우산 두 개 챙기고 내려가겠습니다.
자 보시죠. 야, 준비 다 해놨습니다.
와. 이야, 기가 막히네.
예, 엑스 쓰리랑 또 다르잖아요.
이야.
아, <laughs> 키는 여기 있습니다.
아하. 아, 네.
예.
어, 근데 생각보다 엑스쓰리보다 되게, 되게 공간이 좋다, 이게.
예. 예. 아, 좋죠. 패밀리카로 최고예요, 이거는.
예. 아, 좋네요.
저도 타고 싶어요, 이거는. 돈이 없어서 못하지.
아, 왜 그러면, 아, 돈 좀 하시던데.
<laughs>
<laughs> 어, 생각보다 되게 높다, 이거 엑스쓰리보다.
엄청 높아요.
그러니까요. 번호도 좋은 거 딱 골라주셔가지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리고 번호 한 몇, 많이 왔죠?
많이 왔어요. 많이 왔는데, 또 숫자가 또 마음에 드는 숫자가 있어가지고, 아,
예, 예, 예. 음, 막 유튜브 보고 막 열 개밖에 안 준다. 근데 막 삼, 사십 개 줬잖아요.
아, 최고.
그, 그 정도 왔지 않아요?
네. 맞아요. 삼, 사십 개 왔어요.
예. 이게 안 믿더라고요, 사람들이.
아. 왜요?
뭔 삼, 사십 개냐, 막.
아니요, 진짜 삼, 사십 개 왔어요.
예.
한참 골랐어, 한참 골랐어.
<laughs> 그리고 초반에 전화하셨을 때 말씀드렸잖아요.
아, 이거 좀.
이게 있어요? 제가 전화로. <laughs> 이 재고가 있어요?
네.
<laughs> 예, 예.
그러니까요.
다 팔린 줄 알았거든요, 저. 이거 지금 없어요.
지금 없대요.
지금 없는데 그 당시에도 있는 게 신기한 거예요.
없어요. 지금 없어요.
어, 이게 왜 있어요?
아.
고객님 잡으세요, 그럼.
<laughs>
<laughs> 문제 전혀 없고 깔끔하고 썬팅도 보시면은 그 마음에 드시죠?
그러니까요.
딱.
네, 아, 색깔 딱 아주 딱 좋아요.
예.
그리고 딱 이게 그거잖아요. 제가 추천한 대로. 예, 예.
그래요. 비반사 해가지고 딱 그 하버캠프 거.
예, 예. 예. 앞에 농도 이십 맞잖아요. 예, 예.
네, 좋아요. 딱 좋아, 딱 좋아요.
여기, 여긴 진짜 이십 해야 돼요. 여기 이십 하고 여기로 올라야 되지.
맞아요.
예, 예.
지금 거는 전 차량은 오 퍼센트였는데 밤에 사이드 무조건 내려야 돼.
예. 아, 예.
안 돼, 위험하더라고.
이게 저도 오거든요. 하버캠프. 시인성이 좋긴 한데, 아, 이거 창문 부시고 싶어요.
어둡죠. 그래도 그래도 밤에. <laughs> 그래도 밤에는 어둡더라고.
<laughs> 예.
아, 이번에 썬팅도 추천을 잘해주셔가지고, 아, 아주 색 차량 아주 색이 딱 맞아요.
예.
아주 딱.
최고급 필름이에요.
네, 아주 좋아요.
최첨단 하이엔드. 아주 아무나 못하는 필름.
아니, 가, 아니 근데 여기 또 물어봤더니 또 가격도 훨씬 싸게 또 해주셨더라고요.
<laughs> 예. 예. 그, 아, 몇 대를 하는데. <laughs> 예. 제가 몇 대를 시공하는데.
그리고 그 또 물어보니까 이게 또 필름이 저기더라고.
예. 예. 네네.
또 쉬운 작업이 아니야, 이 필름이 얘네께.
네. 아, 어, 시, 어, 힘들어. 예, 예.
그래서 되게 그 전문가한테 가야 된다고.
시-, 숙련가 있어야 돼요.
예.
근데 이분이 저랑 이 시공하시는 분이 저희 전시장 전담막 한 십몇 년 하신 분이에요. 예.
아, 안 그래도 뭐 그러니까 한 번도 클레임 들어온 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기술력 있고, 예, 예. 아, 진짜 없어요. 지금 보시면은 클레임 들어올 만한 기포 자체가 없어요.
그래요. 엄청 깨끗해.
<laughs> 예, 예.
야.
그 작업도 막 마스킹 테이프 다 붙여나가면서 하세요. 절대 뭐 추후에 일을 생기지 않도록.
아.
그냥 여기서 작업하면은 썬팅에 대한 문제는 일절, 일절 아예 없어요.
없, 없다.
편해요, 여기는. 삼성페이도 쓰시죠?
네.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올려주시죠. 마스터키 활성화 중.
아, 최첨단.
최첨단, 이게 이런 게 최첨단이죠.
아,
이거 한번 쓰시면은 이제 다른 차 못 타요. 예, 못 헤어나와요, 이거는.
그러니까요. 되게, 아니, 우리 저기 아버님이 그 에스 오백팔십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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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되게 너무 복잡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아, 예.
근데 되게 간단하네.
예. 이제 대표님도 칠 시리즈를 타셔야 되는데. <laughs>
아, 너무 좋다, 이거.
이렇게 딱 하고, 이 삼성페이 보시면은 추가됐거든요.
어, 네.
예. 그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이제.
아.
편하게.
아, 이 삼성페이에 키가 들어가는 거구나, 카드 키가.
예. 그쵸? 예.
아, 와우.
그리고 하이패스는 글로브 박스, 예, 안에 개통까지 다 해놨어요.
안에 있어요? 아, 철저하시네.
아, 다 해놔야죠. 근데 아, 이거 열면 끝, 놀라십니다.
뭐 이렇게 많아, 이거?
이거 열면.
뭐가 이렇게 많아요? 이거 뭐야?
이거 열면 놀라요, 놀라.
뭐야, 이게? 오! 이야.
쓰실 거 엄청 많죠.
야, 이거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예, 예.
와.
이쁜 것만 넣어놨죠, 제가.
야, 씨, 어우, 아우.
패키지. 아, 차가 진짜 너무 이뻐요. 원하셨던 차.
우리 와이프가 이 휠이 제일 마음에 들어.
예. 아, 이거 휠 오공이에서밖에 못 구하는데 오공이가 대, 대부분 일 년 걸려요. 그냥 현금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아, 그래요? 아, 이 휠이요?
예, 이 휠이 지금 오공이밖에 안 나와요.
아.
다른 차에는 절대 안 나오고.
아.
이 휠을 도로에서 볼 수 있는 게 없죠.
아, 오공이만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이 휠이.
예, 오공이 프로만 이, 이, 이 휠이니까.
아.
근데 유일하게 프로 나오는 게 또 디젤이니까 온라인 에디션 모델. 이거는 거의 유일무이하죠, 이 차가.
아.
예, 신호 걸린 거예요.
왜 우리 엑스 쓰리랑 소리가 다르지?
아, 마일드 하이브리드니까. 예, 예.
어, 그래요?
전기 모터가 딱 신호 주니까 초반에. 이게 전기 모터가 한번 띡 걸려주는 거니까 초반에 그 디젤 앙앙앙 거리는 거 있잖아요.
네.
달달달 거리는 거. 그런 거 많이 없어졌어요. 여기도 불 나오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요.
점점점점 돼 있고.
기가 막히네.
야, 이게 진짜 밤, 지금은 좀 어두워야 돼요.
네.
여기 근데 사이드에 불 나오는 거 보이시잖아요. 이렇게
쭉 연결되는 거잖아요, 그죠?
쭉 연결되죠. 이거 이제 밤에 선루프만 열고 다니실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순정 내비 치시면은 활성화 안 돼요. 안드로이드 오토에서 해서 티맵이나 그래야지 순정 내비 활성화가 잘 안 되더라고요.
왜? 순정 내비는 왜?
초반에 이 십 분, 예, 예, 증강현실 하려면, 예, 예.
아, 이거 진, 증강현실? 아.
그래가지고 감사합니다. 야, 진짜 이쁘다. 야, 이 초반 토크감. 사공디는 진짜 남자의 가슴을 울리는 이 빠릿빠릿한 이 응답성이 좋은데, 야, 저런 걸 타야 되는데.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고객님. 자, 삼공디는 저희 비피에스 BMW 프리미엄 셀렉션 인증중고차로 넘겼기 때문에 인증중고차 담당자분께 양도 드리고 이러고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욱더 열심히 하는 BMW 김선혁, 김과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쓰레기 하면 안 되니까 쓰레기 내려놔. 쓰레기상 던져. 인상 확실히 하겠습니다. 비바.